제법 짧은 다리예요. 해가 떠 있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안개가 지금 음, 하루 종일 있네요. 지금 열, 거의 열두 시 돼가는데도 아직도 안개가 있는 거 보면 여기는 자주 이런가 봅니다. 어제 같은 산길이 나오네요. 포토마린 지나서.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마지막 산이라 부를 수 있는 산입니다. 다른 거는 한 이삼백 미터 넘어가는데요. 사백 미터 넘어가나? 근데 이게 이제 육백인가? 아무튼 조금 더 큰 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어, 어. 안개에서 안개가 걷힌 줄 알았더니 안개에서 나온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름에서 나온 거예요. 구름이랑 안개가 아직도 있어요. 와, 안개 속에 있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 나름대로 매력과 아름다움이 있거든요. 근데 오랫동안 있다 보면 아, 이제 이젠 좀 벗어나고 싶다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해가 쨍쨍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재밌는 게요, 앵그레사 디 산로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<laughs> 누가 그려놓은 거죠. 그리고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화살표가 세 개 있는 데로 가야죠. 하나 있는 데 말고. 누가 저쪽에 가서 엄청 열받았나 봐요. <laughs> 아, 아, 웃겨라. 그 감정이 이해가 가요. 저기 갔는데 길이 없고 뭐 한 하나만 더 있어. 아, 공장인가? 공장인가? 그냥 나무인데요. 먼 데서 보면 이렇게 위에 나무 위에 동물이 이렇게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저, 어, 저거 웬 쥐지 하면서 걸어가 보니까 나무예요, 그냥.
아, 이런, 누가 쓰레기 버리고 갔잖아. 빵도 버리고 가고, 씨. 버리고 간 게 아닌가? 아, 저 사람들 건가 보다. 아무튼 네, 저는 그 세 사람이 소를 모는 것도 모는 건 줄 알았더니 그 소 두 마리가요, 이 두 사람의 밭에 와서 밭을 망치고 있었던 거죠. 저 한 분이 사과를 계속하면서 소를 지금 데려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 여기 와서 저렇게 말을 안 듣는 소는 처음 봅니다. 처음 봅니다. 말을 안 듣는 말은 망아지죠. 저건 무슨 말, 아, 소는 뭐죠? 망아지인가 그것도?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모는데 계속 옆길로 새려고 그래요. 그래서 주인이 계속 열받아 해주고 이제. <laughs> 아유, 웃겨라. 얘 무슨 캐릭터가 생기지 않았어요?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? <laughs> 진짜 웃기다. 누가 해놨지? 아이디어 대박인데요? 와. 아, 저 마을이 곤잘인지 잘 모르겠네요. 거기 가서 점심 먹어야 되는데. 원래 저번 마을, 어, <laughs> 벌써 잊어버렸는데요. 거기 가서 이제 점심 먹으려고 그랬는데 열한 시 반이어 해주고 점심을 안 준대요. 그래서 여기 분들은 늦게 점심 먹으니까 한 이, 삼 킬로미터, 길어야 이, 삼 킬로미터 더 가면 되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서요. 이, 삼 킬로미터만 가서 점심 먹고 한 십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겠죠, 오늘은. 아, 와, 저, 저, 어. <laughs> 그러니까 가끔 이런 게 나와요. 양쪽으로 갈 수 있다고. 그러면 자기의 직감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양쪽 다 가는 거 맞거든요. 네, 가-, 곤살. 곤살이네요. 아. Okay. So are you resting right now?
I paint my feet paint.
Okay.
So uh,
I see. I, I should take a rest too, a bit.
그, 여기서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알베르게가 있답니다. 구 킬로미터. 그리고 지금 두 시 약간 넘었어요. 시간이 괜찮습니다. 근데 만약에 시-, 저한테 시간이 된다면 팔레렉스인가? 거긴 알베르게가 좀 있대요. 그리고 절 앞서 나갔던 그룹, 그러니까 제가 폰페라다에 있을 때 이십 킬로미터 앞서 나갔던 그룹이 지금 <laughs> 거기에 간다고 지금 소식을 들었어요. 그러니까 앞질러 나갈 수 있는 찬스죠. <laughs> 아, 이거 시험 아닌데 왜 이러지? 암튼 네, 팔십삼 킬로미터, 그러니까 칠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알엑스가 있다는 거죠. 근데 거기 말고 육십 몇 킬로미터 지점? 어, 세상에 너무 기분 좋다. 아, 나 왜 이러니? <laughs> 아, 계속 마을 걷는 것도 그렇고 해서요. 좀 이야기해 보려고요. 음. 이제 걷는 날이 사 일밖에 안 남았어요. 음. 많이 걸. 근데 이제 걷는 거에 재미를 들린 것 같아요. 하루에 이십오 킬로미터 걸어도 이젠 끄떡이 없어요. 발, 양 발목이 아픈데 아침에 한 1시간 걸으면은 그 발목 아픈 걸 잊어버려요. 그리고 평소처럼 걸을 수가 있어요. 예전에는 발목 조금만 아프면 어, 어떻게 되지? 막 병원 가야 되나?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사람이 얼마나, 어, 강인할 수 있는지, 어, 이번에 알게 된 것 같아요. 한국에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리스본도 가보고 파리도 가고 그럴 테지만 한국에 나, 갈 날이 이젠 이 주 조금 넘게 남았어요. 여러 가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한국에 가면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. 물론 그건 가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또 내 안에 있는 문제들, 해결 못한, 아직 걷고 있지만 해결 못한 문제들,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산티아고까지 간 다음에 해결 아직 못한 게 있다, 그래서 뒤돌아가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딴 데 가서 또 걷-, 걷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완벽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평생 걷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러려면 평생 걸어야죠. 왜냐면 절대 완벽해지지 않을 테니까. 내가 만족할 수 있게 만큼 성장할 수 있느냐, 아니면은 내가 이걸 여기서 얻은 걸 갖다가 평소에 삶에서 적용하며 살 수 있느냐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는 열려 있어요. Habitations라고 써 있는 데는. 근데 제가 habitations가 뭔가 생각을 해봤더니 민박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민박. 펜션은 펜션이고요. 호스텔은 호스텔입니다. 네. <laughs> 그라시아스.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. 아. 알엑스 가면 만족하는 거고요. 그 이상 가면 뭐 그 이상 가는 거고요. 뭐 꼭 그렇게 먼 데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요. 아, 갑자기 여유가 생겼어요. 어제랑 다르게. 아, 베이컨이랑 치즈. <laughs> 오, 상당히 크네. 음. 음.